아프리카 인사이트를 통해서 아, 이게 아, 내가 옛날에 생각했던 게 지금 뭔가 또다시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는 걸 생각할 때 너무나도 기쁘고, 아프리카 인사이트에 같이 조인한 게 저에게 너무나도 큰 영광이었습니다. 어, 저는 외교부에서 삼십칠 년 이상 근무했고, 해외에서 이십사 년 어, 근무했어요. 그 중에 아프리카에서 육, 육 년을 근무했습니다. 아프리카에서는 제가 세네갈 대사를 역임했고, 정년 퇴직한 다음에는 어, 세계 무술연맹의 사무총장을 제가 했고, 어, 지금은 어, 그 유네스코 인가 무형문화유산 분야의 엔지오가 세계 백팔십칠 개가 있는데, 거기에 steering committee의 아태 지역을 대표한 위원으로 어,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아주 사랑하는 우리 아프리카 인사이트 이사장으로 있습니다. 어, 고등학교 때부터 생각했던 것 같아요. 소외된 곳, 어려운 곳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게 됐고, 어, 대학교 때 와서 그게 깊어졌고, 그래서 어, 아프리카에 대해서 어, 좀 더 알고 싶다. 방법이 뭘까? 그러다 이제 아, 외교관의 길이 있구나. 그래서 외교부에 들어가게 됐고, 저한테 이 아프리카를 경험하게 된 것은 아, 뭔가 어렵고 뭔가 아직도 어, 개발의 과정 중에 있는 사람들, 또 어떤 그런 국가에 대한 관심, 어, 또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아, 좀 같이 한번 어, 활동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많이 생각했던 것 같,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저는 사실 어, 대학을 갈 때도 아프리카를 알기 위해서는 불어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 고등학교 때 제이외국어 독어를 하다가 했지만은 아, 불어를 하기 위해서 제가 불문학과에 아, 진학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아프리카에 대한 어떤 관심을 갖게 됐고, 아, 외교부에 가서도 제가 아, 프랑스 연수를 한 다음에 아, 아프리카에 근무를 했고, 모리타니아에 제가 근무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근무지가 아, 아까 이야기한 아, 세네갈 대사로 근무를 했습니다. 아, 제가 참, 아, 이천, 이천십육 년도 어, 그때부터 이제 아프리카에 근무를 했기 때문에 아프리카 전문가 회의가 있었어요. 그때 외교부에서도 모집, 어, 전문가 회의를 소집을 했고, 어, 그럴 때 제가, 아, 저도, 어, 초청을 받아서 간 적이 있었고, 아, 특별히 국회에 아프리카 새시대 포럼이 있습니다. 아, 그 새시대 포럼에 아프리카 전문가들 모임이 있을 때마다 참석을 했는데, 그때 아프리카 인사이트의 허성용 대표를 처음 만나게 됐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때부터 이렇게 교제를 하던 중에 이천십칠 년 말일 거예요. 그때 어, 허성용 대표가 민간단체로 있던 아프리카 인사이트를 어, 사단법인으로 만들고자 하는데 어, 이사로 같이 어, 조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허 대표의 아프리카에 대한 열정, 어, 그리고 애정, 어, 이런 것을, 그 다음에 또한 아프리카 인사이트의 어떤 그 목표라든가 활동하는 방향이 저에게 너무나도 어, 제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아주 기쁜 마음으로 조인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사장이 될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 근데 어쩌다 보니까 저한테 <laughs> 이렇게 어, 좀 와가지고 어, 제가 어, 이사장을 맡게 됐습니다. 어, 저로서는 아프리카에 대한 어떤 청소년 때, 심지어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물론 대학교 때 어떤 그 꿈이라든가 어떤 동경, 아, 그런 바람이 있었는데, 아프리카 인사이트를 통해서 아, 이게 아, 내가 옛날에 생각했던 게 지금 뭔가 또다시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는 걸, 어, 이렇게 생각할 때 너무나도 기쁘고, 오히려 이 인사이트, 아프리카 인사이트에 같이 조인한 게 저에게 너무나도 큰 영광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아프리카에 대한 어떤 왜곡된, 아, 그 시선, 뭔가, 아, 아프리카는 어렵고 뭔가 굉장히 뭔가 못 사는 곳, 어, 그런 어떤 인식에 대해서, 어, 아, 이게 잘못된 인식이다. 아프리카, 아프리카 나름대로의 어떤 문화와, 아, 또 오래된 전통이 있고 우리가 본받을 게 또 한국과 비슷한 전통이 많잖아요. 어, 그런 것을 올바로 알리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 어, 특히 빈곤 포르노를, 어, 퇴치하기 위한 또한 그 아주 절실한 노력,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제가 크게 마음이 와닿고, 아, 아프리카 사람들 통해서도 우리가 배울 점이 많고 같이 나가야 한다 하는 어떤 그런 인식하에 애정을 가지고 나가는 모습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어, 또 아인이 나아고자, 나가, 나아가고자 하는 그 방향, 아, 이것만 다 쫓아가면은 한국 지도자로서는 물론 세계 지도자로서 다 성공하고 하나의 인류 역사에 큰, 어, 기여를 하는 그런 일을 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사랑해 주시고 아인과 함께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